반갑습니다. 시월 십일일 토요일 오전입니다. 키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섯 개체의 심상품을 엄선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건강한 남산관 전진 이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네. 운무령 역시 멋진 개체 전진 이촉, 사계 네, 전진 이촉, 사천왕 전진 이촉, 조그맣고 앙증맞은 사천왕입니다. 자, 극항, 극항 서반사피 금용사, 자, 끝으로 네, 주금서반 네, 무명품 이렇게 전체 여섯 개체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황복륜 네, 남산관입니다. 강건하고 힘찬 입엽성에 노수엽을 두루 갖춘 명품 황복륜으로서 최근 화형 좋은 꽃의 개화 이후로 더욱더 각광받는 한국 춘란 명품 복륜의, 복륜의 으뜸 개체이죠. 자, 이 운무령을 명명 등록한 김송재 님의 역시 명명 등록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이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앞에 있는 게 지금 모촉이고요. 조그만 게, 큰 게 지금 전진입니다. 자, 역시 무늬 발색도 예쁘고 남산관 특유의 강한 남성적인 파워를 느낄 수 있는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가을 신화가 점차 더 이렇게 좀 자라 있습니다. 어, 지금 또 마치 제이 차 성장기를 맞이해서 조금 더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아주 상태가 좋고, 자, 전진 이촉 개체 전진 기준 십사 점 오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네요. 신화는 한 오 센티미터 됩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신화 모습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촉의 일신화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 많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긴 뿌리에 생장점 살아있는 아주 건강한 뿌리, 벌브도 탱글하게 잘 여물어 있고요. 자, 밑자리 좋게 신화가 지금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발색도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인기 단엽 서호반 운무령입니다. 남산관을 명명 등록한 김송재 선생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단엽 소호반에 있어서 또 이 엽배품에 있어서도 선호도가 아주 높은 운무령입니다. 단단한 후육에 이 단엽성, 엽성을 지닌 입장에 백서호반이 마치 산 능선에 걸린 운무와 같다 해서 운무령으로 불리고 있는 개체죠. 자, 등재 상품 아주 인기품으로 입실 선호도가 높고 고가품인데요. 보시다시피 전진 이촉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하고 또 무늬 발색이 정말 운무령 특유의, 특유의 백서호반이 입장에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가닥수 많고 목대도 굵고요. 밑자리 좋게 신화가 또 잘 달라붙어 가고 있어서 아주 에이스급으로 멋진 운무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운무령 아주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한 전진 이촉의 일신화 개체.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하지만 운무령 특유의 이렇게 백서호반 무늬가 입장에 잘 들어있는 아주 멋진 개체로 목대도 굵고 벌브 잘 여물었습니다. 신화도 밑자리가 좋고요. 아주 에이스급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 호피반 사 개입니다. 아가씨, 신라 등을 명명 등록한 역시 유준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이지요. 엽배품에 있어서 또 입실 선호도에 있어서 최상위권에 있다고 볼 수 있는 예, 사 개가 되겠습니다. 자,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이촉입니다. 중배부는 입변성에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보시다시피 녹황의 색대비 좋게 호피반으로서의 무늬 소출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따 뿌리 밑 벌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건강하고요. 밑자리 좋게 신화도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밑에 보이죠. 자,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뿌리도 건강한 안으로 에이스급의 전진 이촉의 사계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칠 점 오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아주 건강한 전진 이촉의 일 신화 사 개입니다. 자, 긴 뿌리에 생장점 살아있는 아주 건강한 뿌리. 자, 그리고 신화도 밑자리 좋게 잘 붙어 있고요. 전체 뿌리, 긴 뿌리 세 가닥에 짧은 뿌리 두 가닥, 다섯 가닥입니다. 자, 상태 아주 깔끔하고 멋진 사 개입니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쁘고요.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자, 우리 난초이면서 일본 난계에도 널리 알려져 찬사를 받았던 난초가 많은데 그 일 등 공신이 바로 이 사천왕입니다. 자, 사이즈 작은 전진 이촉 개체로 사천왕 특유의 어, 이 단단하고 또 뾰족비침과 함께 무늬 발색이 아주 멋진 개체예요. 자, 뿌리는 어, 세 가닥으로 다소 짧지만은 또 이 여름을 어, 지난 난초고 뿌리에 병증이 없어서 어, 입실 추천드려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정말이지 사천왕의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clears throat> 팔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사천왕 아주 앙증맞은 전진 이촉입니다. 자, 뿌리 세 가닥이지만은 보시다시피 상태 깔끔하고, 자, 단단, 단단한 뿌리입니다. 세 가닥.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사천왕, 네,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름을 잘, 어, 견뎌왔던 난초라서 네, 그래도 확신이 섭니다. 자, 사천왕 전진 이촉 추천드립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음, 최근에 등록된 아주 멋진 네, 극항사피 개체입니다. 전북산지로 전왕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동양난 전국대회, 어, 옆 전국대회에서 어, 당당히 금상을 수상한 바 있죠. 자, 칠억의 입장에 극항발색으로 이렇게 어, 사반사피 무늬가 아주 매혹적인 난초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이촉 개체이고요. 자, 금용사, 네. 길이 십삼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건강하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로 건강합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이촉의 자, 금용사입니다. 극항서반사피로 최근에 명명된 네, 금용사. 네. 자, 뿌리 가닥수 적절하고 건강한 뿌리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자, 무늬 발색도 극항으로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멋진 무명 주금서반 개체입니다. 자, 입장 전반에 이렇게 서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고 멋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전진 네촉이고요. 맨 뒤에는 이렇게 살짝 네, 이것이 타기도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전면으로 주금서반이 아주 멋들어지게 잘 들어 있으면서 엽성도 까닥지 엽성으로 하성깔하는 네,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여배와 함께 색화가 기대되는 아주 멋진 품종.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무명, 네, 주금서반 개체입니다. 색감이 아주 멋진, 네, 주금서반 개체로 전진 네쪽 개체. 자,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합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개체로 종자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네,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으시면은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올린 모든 상품은 신용카드 할부 및 어, 일시불 거래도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난초 키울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